책 삼십일 페이지 매뉴얼 테크닉으로 넘어가도록 네. 매뉴얼 테크닉 목적 및 효과를 보도록 할게요. 목적, 피부의 청정작용. 어때요? 피부의 각질도 제거하고 혈액순환도 촉진하고 신진대사도 촉진했더니 피부가 청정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났더니 어때요? 화장품의 유효 성분을 쫙쫙 흡수하게 되는 거예요. 깨끗하니까. 그 다음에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혈액순환 및 신진대사 촉진, 그 다음에 심, 심리 및 신경 안정. 여러분들 아, 마사지 받을 때 어때요? 나는 자고 싶지 않지만 스르르 잠이 오죠. 그거는 뭐냐면 심리적으로 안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근육이 긴장되어 있던 것이 쫙 이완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도 모르게 자고 싶지 않지만 잠이 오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마사지 샵에서는 자지 않으려고 눈을 부릅뜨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릴렉스하게 쉬려고 가시는 곳입니다. 그런데 아, 주의사항이 있어요. 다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주의사항을 꼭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심혈관 질환자, 네, 심혈관 질환자, 심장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환자들은 가급적이면 이 매뉴얼 테크닉을 하면 안 돼요. 왜냐? 아, 심신이 안정이 됐어. 안정이 되고 혈액에는, 정맥에는, 아니 동맥에는 산소와 영양분이 있어요. 그 영양분을 잘 돌게끔 해주는 거야. 잘 해, 돌게끔 해줬는데 약간 피의 속도가 빨라질 수가 있어요. 빨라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혈압이 약, 아니, 혈압하고는 피 이렇게 빨라질 수가 있는데 혹시라도 혈관이 얇아져 있거나 막혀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할 때 과격하게 혈액이 공급량이 많아지면 그것이 파열이 될 수가 있어요. 파열이 되고 그 다음에 심장에 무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심혈관 질환자는 매뉴얼 테크닉을 하지 않는 게 바람직합니다. 그 다음에 정맥류, 혈우병, 당뇨병 환자, 그 다음에 피부병 환자, 피부병 환자. 피부관리실에서 가장 많이 고민하는 게 이 피부병 환자예요.
어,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서 무좀, 무좀. 예. 아, 무좀 같은 경우에는 여름, 음, 겨울철에는 그닥 많진 않은데 여름철에 많이 이 세균이, 예, 진균이 있어요. 그러면 고객한테 그걸 얘기하기도 그렇고 안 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때로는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우리 손으로 다른 고객한테 또 전염을 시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피부병 환자, 환자라고 보다는 뭐 피부병이 있는 아, 그런 분들은 가급적이면 예, 매뉴얼 테크닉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생리 전후. 생리 전에는 왜 하면 안 돼요? 라고 어, 궁금해 하실 텐데, 생리 전에는 우리가 호르몬의 변화가 일어나요. 호르몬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면 얼굴에 나지도 않던 여드름이 발생이 돼요. 그리고 어, 그런 것 때문에 생리가 지나고 나면 들어가게 되는데 괜히 생리 전에 여드름 치료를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여드름 관리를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치료는 아닙니다. 이건 의학적인 용어이기 때문에 치료는 라는 말은 절대 우리는 사용하면 안 돼요. 네. <laughs> 그래서 우리는 관리라는 말을 사용하게 되는데, 아, 여드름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생리 전에는 가급적 호르몬의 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게 좋고요. 그럼 후는 왜 그러냐? 어, 우리가 생리를 하고 나면 과하게 혈액량이 밖으로 배출이 되게 되죠. 그런데 혈액순환이 촉진하게 되면 더 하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헤모글로빈 수치가 낮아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일어나는 증상이 뭐냐? 빈혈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생리 전후에는 가급적이면 매뉴얼 테크닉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이젠 그러면 매뉴얼 테크닉의 기본 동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뉴얼 테크닉의 기본 동작, 쓰다듬기, effleurage, 문지르기, friction, 주무르기, petrissage, 두드리기, tapotement, 그 다음에 진동하기, 바이브레이션, 딸딸딸 외워두세요. 시험에 굉장히 거의 시험에 한두 문제는 꼭꼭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매뉴얼 테크닉 꼭 기억하시고요. 아, 그러면 네, 매뉴얼 테크닉 쓰다듬기, effleurage라고도 하고요. 경찰법, 무찰법인데요. 방법은 예, 쓰, 쓰다듬기예요. 근데 이 쓰다듬기는 매뉴얼 테크닉의 처음과 시작에 사용되어져요. 왜 처음과 시작에 사용되어질까요? 신경 안정 및 긴장의 완화를 줘요.
그래서 처음과 시작에 많이 사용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림프 순환, 혈액 순환이 촉진되어진다라는 거 어, 기억하시고요. 무, 음, 문지르기, friction, 강찰법이라고도 하고 마찰법이라고도 하고, 예, 방법 이렇게 나선형으로 문질러주는 그런 동작을 가리켜서 이제 문질러주기라고 하는데요. 효과를 보도록 할게요. 노폐물을 배출해요. 피부 안에 있는 노폐물을 배출하고요. 탄력을 증진해요. 그 다음에 혈액순환을 촉진해요. 근데 어? 쓰다듬기는 림프순환 촉진이라고 적혀 있는데 어? 문지르기는 혈액순환 촉진만 적혀 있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혈관 위에, 모세혈관 위에 림프액이 존재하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이 테크닉을 볼 때 림프가 나온다? 그럼 약한 테크닉이라고 보시면 되고, 혈액순환이 나온다? 그러면 그 테크닉보다는 좀 약간 세다라고, 어, 많이 센 건 아니고요. 약간 세다라고 이해하시면서 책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지르기는 노폐물 배출, 탄력 증진, 혈액순환을 촉진시킨다라는 거. 여러분들 책 한 장을 넘기셔서 삼십이 페이지 보도록 할게요. 네, 삼십이 페이지에 보면 주무르기가 있어요. Petrissage, 유연법이라고도 하고 유찰법이라고도 해요. 음, 효과를 보면요. 얘도 노폐물을 제거해요. 그 다음에 탄력을 증진하고요. 혈액순환을 촉진해요. 림프가 나오지 않았네요. 그럼 뭐예요? 테크닉이 약간 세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 종류가 있어요. 종류. 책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책을 보면 롤링. 롤링은 어떻게 하냐? 나선형 모양으로 문지르며 압박하는 유연 기법이래요. 그 다음에 chucking. 상하, 상하로 올렸다 내렸다 가볍게 주무르는 동작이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비틀듯이, 예, rinsing은 비틀듯이 행하, 행하는 그런 기법이고요. 우리 폴링은 보면 뭐예요? 주무르듯이, 어, 이렇게 주름 잡듯이, 이렇게 주름을 잡든지 이렇게 주름을 잡든지 주름 잡듯이 행하는 기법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주무르기에는 롤링, chucking, rinsing, falling의 방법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주무르기 동작을 아, 사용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두드리기, 고타법, tapotement. 예, 얘는 음, 잠깐만요. 넘겨드릴게요.
네, 두드리기, 고따법 효과를 보면 얘는 말초신경, 아, 말초신경까지 자극을 하고요. 그냥 그 다음에 근육 위축, 이렇게 굳어지는 것을 예방하고요. 혈액순환을 촉진해요. 네, 그 다음에 책을 보면요. 여기 보면 같이 볼게요. 두드리기의 tapping 한번 볼게요. 손가락으로 바닥면을 가볍게 이렇게 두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slapping, 손바닥으로, 바닥으로 두드리는 거. 그 다음 해킹, 손 측면으로 두드리는 거. Beating, 주먹으로 두드리는 거. 그 다음에 cupping, 이렇게 오목하게 해서 봉봉봉봉 두드리는 것을 가리켜서 cupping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두드리기의 방법에는 tapping과 slapping과 hacking과 beating과 cupping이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떨기, 진동법, 바이브레이션. 예. 잠깐만요. 어, 네, 진동하기. 얘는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키고요. 우리 경련이라든지 마비를 완화하는 데 효과가 있어요. 네, 꼭 기억하세요. 경련과 마비를 완화하는 효과가 있고요. 림프 혈액순환 촉진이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 하나를 넘겨보면 찝어주기, 닥터 자켓이라고도 하고요. 꼬집기라고도 해요. 방법, 효과는요. 얘는 매뉴얼 테크닉 기본 동작에는 들어가 있진 않지만 많이 사용하는 테크닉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집어넣어 놨어요. 근데 이 찝어주기 닥터 자켓 마사지는 효과를 보면 피지선을 자극해요. 찝어주듯이, 이렇게 찝어주듯이 하기 때문에 모공 안에 있는 노폐물이 밖으로 잘 배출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테크닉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다음에 탄력을 증진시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어, 음, 한 가지 제가 문제는 내드렸는데 밑줄을 안 쳐드린 게 있어요. 삼십일 페이지 문지르기로 한번 되돌아가서 문지르기 밑줄 딱 쳐주시고 주름이 생기기 쉬운 곳에 한번 더 밑줄을 쳐주세요. 시험 문제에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모공 안에 있는 피지를, 노폐물을 배출시키는 테크닉은 그럼 여러분들은 닥터 자켓 꼬집기 이렇게 하면 되고요. 주름이 생기기 쉬운 곳에 하는 테크닉은 그럼 여러분들은 문지르기를 선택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매뉴얼 테크닉의 기본 동작 다섯 가지와 닥터 자켓, 예, 찝어주기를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십삼 페이지 이제 여러분들 또 다시 한번 제가 강조 드릴게요.
합격 포인트 놓치지 마세요. 합격 포인트가 나와 있는 부분은 무조건 아셔야 되고 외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삼십삼 페이지 관리 방법은 여러분들이 가볍게 보시면 됩니다. 삼십사 페이지 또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문제, 문제를 한번 쭉 풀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